안녕하세요. 나무늘변 김연수 변호사입니다. 작년 팔월 초 유튜버 참피디님과 홍사운드님으로 인해서 많은 유튜버들이 뒷광고 논란에 휩싸이고 그로 인해 질타도 많이 받았죠. 그때 당시에 사과 영상, 사과문을 올렸던 분도 많으시고, 그리고 한 육 개월 정도 지나가지고 돌아오신 분들도 많은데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리고 여러분, 방송에도 뒷광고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 뒷광고와 관련해서 표시 광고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천이십 년 키워드는 단연 뒷광고였습니다. 이 뒷광고, 이제는 뭔지 다 아시죠? 사실 돈 받고 광고해주는 거면서 유튜버들이 광고 아닌 척 내가 직접 내 돈 주고 사서 써본 후기인 것처럼 뭐 영상이나 글을 올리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재밌게 보던 뭐 먹방 유튜버, 뷰티 유튜버, 일상 브이로거들이 사실 알고 보니까 광고 영상을 찍은 거였다. 그러면서 이 영상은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아예 알리지 않거나 아니면은 맨 구석에 이렇게 조그맣게 적어가지고 알지도 못하게 표시했다가 질타를 받았습니다. 당시 많은 분들이 해명 영상에서 가장 많이 덧붙였던 말이 이 유료 광고에 대한 법이 개정되기 전이라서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고 안일하게 생각했다, 이런 말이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유료 광고에 대해서 어떻게 표기를 해야 되는지 그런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없었다 이거예요. 실제로 뒷광고 논란이 터진 이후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확실한 가이드라인과 예시 사진까지 들면서 친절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제는 광고는 광고라고 명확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말을 해야 합니다. 그동안은 이렇게 표시광고법을 위반하는 경우 광고주만 처벌을 받는데 이제는 뭐 유튜버, 인플루언서도 함께 제재를 받게 됩니다. 이런 뒷광고 왜 생기는 걸까요? 너무 간단하죠? 당연히 돈 때문입니다. 우선 아무리 수많은 구독자와 시청자들을 보유하고 있는 뭐 인기 비제이, 인기 유튜버라고 하더라도 단순히 이 영상 시청에 따른 광고 수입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근데 광고는 다르죠. 우선 유명 연예인들도 광고주님들을 너무너무 기다릴 정도로 시간 투입 대비 많은 돈을 버는, 큰 돈을 이렇게 확 땡길 수 있는 가성비 좋은 게 광고만 한 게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들은 또 유튜브 영상 보다가 내가 좋아하는 크리에이터가 어떤 물건 써보니까 좋더라, 어떤 음식 먹으면서 막 맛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왠지 나도 좀 써보고 싶고 나도 먹어보고 싶고 신뢰감이 생기잖아요. 유료 광고 포함 이런 글씨를 보면은 아, 왠지 모르게 좀 그 찐 추천템이 아닐 것 같고 광고라서 하는 말 같은데, 근데 내돈내산이면은 신뢰감이 있으니까 이 광고주들이나 광고를 받은 유튜버들도 그 광고라는 표시를 빼고 싶은 거죠. 광고를 원하는 회사에서는 여러 유튜버들의 더보기란에 있는 그 메일을 한 번에 이렇게 수집한 다음에 전체 메일로 광고 협찬 문의를 쫙 보낸다고 해요. 그럼 여러 크리에이터들이 거의 같은 시기에 동일한 제품을 막 사용해보고 먹어보고 영상을 찍어 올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걸 보는 소비자들은 오, 요즘에는 이게 되게 유행인가 보네 라고 생각하면서 자연스럽게 낚이는 거죠.
그런데 이런 광고들 사실 소비자들을 속인 거잖아요. 광고 아닌 척, 진짜 리얼 후기인 척 시청자들을 기만한 겁니다. 각종 감사장 또는 체험기 등을 이용해서 소비자를 현혹하는 표시 광고. 이거는 표시광고법에서 명백히 금지하고 있는 소비자를 기만하는 광고입니다. 예전에 가수 옥주현 씨가 뭐 요가로 살을 쫙 빼고 나타나셔가지고 그 당시에 웰빙 트렌드가 엄청난 열풍을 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뭐 요구르트에도 클로렐라가 들어가고 밥도 막 초록색 클로렐라 밥 이거 나왔었어요. 사실 지금도 뭘 먹으면 몸이 건강해진다, 뭐 어떤 성분이 뭐 암을 억제해준다더라, 노화를 막아주고 뭐 면역력이 강화된다더라, 이런 종류의 식품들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그 식품들 사실 애초에 있었던 거잖아요. 뭔가 뭐 새로운 영양분을 합성해서 만든 뭐 영양제, 보조제가 아닌 그저 식품으로 건강을 챙기는 일반 음식들이에요. 크릴 오일, 시서스, 새싹보리, 렌틸콩 등등 진짜 너무 많습니다. 아침에 뉴스 끝나고 나오는 방송에서 어떤 일반인이 나와요. 음, 나이에 비해서 좀 젊고 건강해 보인다거나 아니면은 뭐 자기가 무슨 암이 걸렸었는데 지금은 완치가 됐대요. 그러면서 아, 저는 건강을 위해서 식전 식후에 꼭 이 박하사탕을 먹어요. 저는 뭐 쌀 씻을 때 꼭 특별한 가루를 넣습니다. 그러면 막 비제이가 얘기하겠죠. 어, 지금 넣은 게 뭔가요? 그러면 아, 제가 직접 사십팔 시간 동안 햇볕에 말리고 곱게 갈아낸 이 박하사탕 가루예요. 대충 이런 맥락의 영상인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그때 딱 다른 채널로 돌려보면은 홈쇼핑에서 와, 기적의 음식 박하사탕 막 이런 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 우연일까요? 채널을 가리지 않고 오전 시간대가 되면은 항상 하는 그런 방송 프로그램들이 있죠. 뭐 요리법 소개하고 몸에 좋은 음식 소개하고, 그 내용들을 보면은 하나같이 어떤 한 식품이 굉장히 뛰어난 효과가 있고 그 식품을 섭취해서 뭐 병을 이겨냈다, 뭐 기적을 이뤄냈다, 이런 내용들 담고 있는데, 근데 그 방송을 송출하면서 같은 시간대 다른 채널에서 해당 식품을 홈쇼핑에서 광고를 해서 그걸 사게 만드는 거예요. 이른바 홈쇼핑 연계 편성. 방송통신위원회의 조사 결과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까지 딱 삼 개월간 에스비에스, 엠비씨, 제이티비씨, 채널에이, 티비조선, 엠비엔 이렇게 여섯 개의 방송사의 연계 편성 횟수를 조사했어요. 그런데 무려 사백이십삼 회. 이거는 방송사에서 하는 거니까 유튜브보다도 그 영향력, 파급력이 더 강해요. 뭐 제이티비씨 미라클푸드, 엠비엔 알약방, 티비조선 내 몸 사용 설명서, 채널에이 나는 몸신이다 모두 걸렸습니다. 그러면 이거 불법 아닐까요? 정당한 사유 없이 홈쇼핑 연계 편성을 위해서 방송 프로그램에 개입하는 것은 불법이에요. 방송법 위반. 근데 연계 편성 자체는 불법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돈 받고 특정 제품을 광고해주기 위해서 편성에 개입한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근데 방통위는 그런 내부 자료를 확인하거나 수사할 권한이 없어요. 과거 오 년 전에 엠비엔이 이런 식으로 편성에 개입했다, 그런 이유로 과징금 몇 억을 이렇게 얻어맞은 적이 있었는데, 당시에는 이 내부 자료가 유출되면서 편성 개입 증거가 나왔어요. 그래서 처벌이 됐던 거거든요. 결국 검찰 고발로 수사를 하지 않는 이상은 이 개입의 증거를 찾을 수가 없으니까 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셈인 거죠.
어떤 분들은 홈쇼핑이랑 편성을 연계시킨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돈 받고 의뢰받고 그런 내용의 주제로 방송을 한 그 피피엘, 간접 광고가 문제 아니야? 이런 말씀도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방송법은 교양, 오락 프로그램에서는 이 간접 광고를 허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하는 이런 방송들, 뭐 의사 선생님들도 나오는 교양 프로그램이거든요. 간접 광고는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역시 이 광고 아닌 척, 정보를 제공하는 척 하면서 홈쇼핑하고 시간 딱 맞춰가지고 방송 내보내는 거는 우리가 유튜브 뒷광고에 대해서 막 실망하고 분노했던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광고 아닌 척, 진짜 방송사에서 막 의사 선생님들이 정보 제공하는 것처럼 시청자들을 기만한 거예요. 그래서 이 연계 편성 금지 법안이 발의가 됐습니다. 연계 편성으로 인해서 잘못된 정보를 소비자에게 전달하고 충동 구매를 유도하고 그 피해가 고스란히 시청자와 소비자들에게 전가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홈쇼핑 방송 사업자가 제품 판매를 위해서 다른 방송사 프로그램에 같은 시간, 인접 시간대를 연계해서 편성하는 것 자체를 금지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 방송법 개정안 이제 막 발의됐으니까 본회의까지 통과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유튜버들의 뒷광고, 이 방송사들의 홈쇼핑 연계 편성과 관련해서 표시 광고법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뒷광고 논란 이후로 최근에는 다들 광고라는 표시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광고료를 받지 않고 물품만 제공받았다 하더라도 그 물품은 무상으로 제공을 받은 거니까 광고 맞아요. 그래서 광고에 현혹되지 마시고 충동 구매하지 마시고 내 지갑 잘 지키면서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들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김연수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